또 아닌 분들은 일부 웬만하면 남으려고 또 하고.
우리같이 이제 올라가려고 하는 팀은.
우리는 올라가야지. 그러니까 일 부 리그 우승 한 번만 찍고 내려가면 돼.
와.
그러면 우리는 할 말이 있어.
그지? 그지?
우리 일 부 리그 우승 찍을, <clears throat> 일 부 리그 우승도 할 수 있는 팀인데 잡히는 것 때문에 삼 부 갔다. 이렇게 말하면 되니까. 우승 한 번만 들면 돼.
이거, 아, 이거, 이, 이제는 오 부 막 이렇게 안 내려, 안 내려갔으면 좋겠다. 못 내려가겠어.
오늘부터 돌 이딱이라 해야지. 돌 이딱.
아, 그리고 이게 재밌어요. 이게 약간 상, 삼 부 리그 있어야 상위권 팀도 만나고 해서 빡겜을 하지.
응. 맞아, 맞아.
막 이상, 간발, 간발 유삭한 막 이런 애들 만나면 재미없어.
이걸, 급한.
어,
어, 또 이고다.
에이, 왜 나밖에
아까 이겼어, 이름.
야, 왜, 왜, 나도 나밖에 없는데?
없어?
왜 나밖에 없어?
어?
또
나밖에 없는데.
저도.
저밖에 뭐
뭐야 이거 렉, 렉 오진.
그러니까.
다 사람 있는 거죠, 이거?
아니,
서로가 서로 에이아이인 거임.
뭐야,
뭐 에이아이
<laughs>
나밖에 없어.
아니죠 이거 다.
다,
네,
사람
아니, 아니에요.
에이아이는 아니에요.
있어, 사람 있어, 사람 있어.
다 나가지 마세요, 이거.
싱글 플레이였던 거임.
아, 근데 우리 이거
콜했는데 안 주는 거 보니까 컴퓨터, 컴퓨터 맞아요.
응, 콜플레이 안 돼요, 이거 지금. 이, 지금 누가 누군지도 몰라요.
아니, 커리어하는 것 같다, 되게.
큰일 났어, 이거. 선수 외형 보고 알아야 돼.
그냥 뭐, 열심히 합시다, 각자. 알았어.
그러니까 좀 개성 좀 있게 좀 만드세요, 여러분.
어,
어메, 미친.
뭔지 못 알아보겠네.
선수 커리어 모드 한 느낌이네요, 지금.
진짜 커리어 모드다. 선수부.
어, 장난 아닌데요. 안 보여? 그냥 선수 이름이 뭐야.
어?
어?
오이?
우승이다.
아니, 잠깐만, 우리 우승.
아 이거 우승컵
근데 우승컵 뜨는 걸.
아!
우승컵 어디 갔어요?
어, 아,
아니, 강제, 강제로 우승컵 뜨게 만드네?